작년 이천이십일 년 네오위즈에서 게임 트레일러 영상 하나를 공개합니다.
Me. I too have fallen. In this graveyard, I must find it. That is my fate.
이를 본 국내 유저들은 네오위즈의 콘솔 게임 도전에 흥분을 감추지 못했고 많은 응원을 보내게 됩니다. 카를로 콜로디 소설 피노키오 원작을 바탕으로 소설의 주인공 피노키오가 되어 사라진 제페토 영감을 찾아다니며 모든 위협을 극복하고 인간이 되기 위한 거짓을 선택해야 합니다. 트레일러 영상을 공개한 지 일 년 뒤인 이천이십이 년 팔월, 네오위즈는 게임스컴 이천이십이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제작이 완료된 P의 거짓의 일부를 공개하였으며 행사에 참여한 유저들은 직접 플레이를 해보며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유저들 시험대에 오르게 된 P의 거짓은 가장 기대되는 플스 게임, 최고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상, 최고의 롤플레잉 게임상을 수상하며 기대 이상의 게임성을 보여줬습니다. P의 거짓은 전통 소울라이크 방식의 게임으로 챕터를 점령해나가는 게임입니다. 점령한 챕터는 화톳불 같은 스타게이저를 통해 다시 돌아갈 수 있으며 놓치고 간 아이템을 얻거나 지나쳐버린 퀘스트를 찾아 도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제작진은 점령한 챕터를 돌아갈 때 새로운 분위기를 내기 위해 날씨를 랜덤으로 변경하는 시스템을 적용했으며 적들의 환경까지 언급한 걸로 보아 날씨뿐만 아니라 적들의 내용까지도 바뀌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게임의 특징 중 하나는 바로 거짓말입니다. 소설 속 피노키오는 거짓말을 하면 코가 길어지며 인간과 멀어지는 설정이지만 P의 거짓은 기계들은 거짓말을 할 수 없지만 인간은 거짓말을 할 줄 아는 존재라며 소설을 성인 잔혹동화로 재해석하여 거짓말을 할수록 인간이 되어가는 설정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짓말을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 특정 캐릭터가 적이 될 수도 아군이 될 수도 있으며 잠겨있던 경로가 열린다고 합니다. 또한 인간성 포인트라고 해서 거짓말을 할수록 포인트가 누적이 되는데 얼마나 모았는지에 따라 엔딩이 결정된다고 합니다. 엔딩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어서 다회차 플레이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제작사는 일 회 플레이 타임을 서른 시간으로 보고 있는데 내부 테스트에서 두 개 스테이지 기준으로 여섯 시간 이상 소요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게임 속에는 여러 무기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템들은 분해를 하여 서로 조합을 할 수 있습니다. 예로 소방도끼를 분해하면 손잡이와 날을 얻을 수 있는데, 날에는 공격력, 내구도, 그리고 테이블 아치라는 특수 스킬 등 공격을 담당하는 능력을 갖고 있어서 조합에 따라 무기의 공격 능력이 결정됩니다. 손잡이는 공격 모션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공격 능력은 마음에 들지만 모션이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 다른 손잡이로 교체하여 모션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저는 무기조합 시스템 속에서 분해를 통해 얻은 부품들을 이용하여 취향에 맞게 무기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체 개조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서 개조를 통해 새로운 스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챕터 진행에 도움이 되는 공격 스킬 등 여러 가지를 포함하고 있어서 상황에 맞는 스킬을 적용하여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P의 거짓 출시는 이천이십삼 년을 목표로 현재 칠십 퍼센트까지 개발이 진행되었으며 올해 연말에 발매일이 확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본편의 흥행에 따라 디엘씨도 계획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게임스컴에서 게임을 체험한 유저들의 구매 의사가 높고 점수도 평균 칠 점 이상을 준 상황으로 봐서는 조작감 등 단점으로 지적된 사항을 잘 보완하고 버그와 최적화 문제를 잘 정리하면 흥행에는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